어른들을 위한 동화 다섯 번째 일부 기령 지음. 깊은 산속 동굴 속에서 오랜 수행으로 온갖 신통력을 얻은 도인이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얻을 신통력이 없다고 생각하여 하산하기로 했다. 산 아래 마을에 도착한 그는 신묘한 신통력으로 마을 사람들 사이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앞날이나 복을 얻기 위하여 그를 찾았다. 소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 마을 저 마을로 삽시간에 퍼져나가서 도인이 머무는 곳에는 늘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다. 어느 날은 마을에 소가 미쳐서 온 동네가 아수라장이 되었을 때 그 도인이 나타나서 단지 지팡이로 한번 땅바닥을 두드렸더니 소가 무릎을 꿇고 온순해지기도 하고, 강물이 범람해 마을을 덮치는 순간에도 손짓 하나로 범람을 막기도 하였으며, 지나가는 사람의 생사를 맞추는가 하면 길흉화복을 정확히 짚기도 하였다. 이와 같은 기행과 신묘한 술법에 천하의 많은 사람들은 기꺼이 머리를 숙이고 음식과 비단을 바치기도 하며 그를 찬양했다.
가는 곳마다 융숭한 대접과 감사의 인사를 받으며 명성이 천하에 떨치기 시작했다. 도인은 마을 사람들의 괴로움을 해소시켜주는 자신에게 매우 만족하며 살던 어느 날 한 마을을 지나가다가 마당 한가운데 떼약볕 아래 커다란 항아리 하나를 놓고 멍하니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는 노인을 보았다. 그 노인은 자신이 곁에 다가서도 고개조차 돌리지 않고 오직 항아리만 바라보며 긴 한숨만 내쉬고 있었다. 내심 심기가 불편해진 도인은 일부러 <clears throat> 하며 인기척을 내었으나 역시나 아무런 반응이 없자 왠지 모를 자존심이 상한 도인은 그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싶은 오기가 발동하여 그의 이상행동이 멈추기를 기다렸다. 뜨거운 여름 한낮의 햇살 아래 항아리 속만 바라보는 노인은 검게 탄 얼굴이었지만 얼굴 표정은 하나도 변하지 않은 채 항아리 주변만 서성거리다가 하늘을 바라보며 참 어렵네 어려워 라며 돌아서서 처마 밑 그물에 그늘에 앉았다. 그 모습을 한참이나 보며 기다리던 도인은 항아리 속에 무엇이 있나 하고 바라보았다. 항아리 속은 맹물이 가득 고여 있을 뿐 아무것도 없었다. 천하제일의 도인이라 자부했던 도인은 어리둥절하여 그 노인에게 다가가 말을 건넸다.
이보시오, 노인 양반. 노인은 천천히 그를 바라보는데 소 닭 보듯 한 눈길로 바라보았다. 자존심이 상한 도인은 꾹 참고 억지 미소와 함께 노인에게 물었다. 저 땡볕에서 지극히 평범한 항아리에 물을 가득 담아놓고 뭐가 어렵다는 거요? 하자 노인은 말없이 또다시 마당으로 걸어가 항아리를 바라보며 말했다. 어허, 쟤가 너를 알기나 할까? 하며 그 항아리 속으로 사라지듯 들어가 버렸다. 일부 끝.